껍질 까다가 실패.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뉴스였습니다.
친아들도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꼭 참고 있었거든요.
하는 것으로 어른 고양이가 되면 더 이상 고양이들끼리는 하지 않는다는데요. 사람에게만 보여주는 다 큰 고양이들의 행동은 무엇일까요?
아, 이건 뭐 맞춤형 문제네. 어? 일곱 마리거든요, 팀장님.
고양이를 십오 년을 키웠는데.
그래, 너도?
네, 지금 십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
아세요, 누나?
어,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진짜? 이게 조각을 고양이들은 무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꿈이 두 개였는데 살살을 네, 사자도 네 앞에서 얌전했겠다.
택배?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고기?
마스 우리가 이렇게 웃으면서 했는데
음, 밥 먹었어?
그러니까
우리 밥 먹어. 네.
잘 모르겠다.
그랬어?
잘 기침하는 것 같다고.
뭐?
열나는 것 같다. 잘 기침하고 목 아프다고.
진짜?
어? 아니, 병원 갔다 왔다고 하던데.
근데 안, 들, 안 들리고 바로 갈때 막 그러더라고. 그거 봤는데. 눈에 안 보고 갈게 막 이러고.
유슬기 걔네 집에서 자잖아. 안 잘라나 그러면?
아, 얘 인터넷 보아서 그런 거야.
아,
바로 스트레스.
진짜?
바로 스트레스라는 거 나도 받아보고 싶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러게. 바쁜 것도 천지에 바빠.
갑자기 제가 그러게 하는데 웃겼습니다. 스트레스 없는 사람.
무.
스트레스가 뭐죠? 근데 쟤도 약간 진성우가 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스트레스 하나도 없다고 하는데 막상 검사 받으면 스트레스 수치 존나 높다더라고.
사실, 맞, 맞다 그러더라고.
누가 그러는데?
응?
누가 그랬는데?
김성우.
진성아.
아,
나는 스트레스 받는 시기가 있어. 주기적으로 돌아와.
그래?
미친 듯이 졸라 받았다가 또 어느 순간 또 괜찮아져서 안 받지.
나는 뭐 하루에도 몇 번씩 그래가지고 누가 나를 약간 몰아붙이면은
스트레스 받고.
어 누가 뭐 빨리 하라고만 해도 스트레스.
<laughs> 당연한 거 아니냐, 근데?
그냥 일, 일상 아님?
빨리 하라 그러면 졸라 스트레스 받아.
그냥 지하철 타고서도 스트레스 받고 막 이랬어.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홍대만 너무
서울에 사람 많지. 홍대만 많은 거 아니야. 한데 왜 지금 퇴근하나 보네?
개인적이네.
오면 칠 반? 이랬나?
근데
응, 아니, 늦게 퇴근했구나.
여덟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그래서 유튜브 김들이가 사마좀 가져왔어.
랑그드샤 차? 양, 랑그드샤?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어. 나 다 가져갖고 왔지.
응. 아, 아줌마.
어, 이거 따로 안 되는 건가?
뭔데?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안 재워져?
음. 끝. 윤 사장 때문임.
있어요. 약간 이런 거잖아. 재택을 시작하는 구구리를 위해 도라이 아니야? <laughs> 나는 사야지. 너 살 거야? 얼마야? 구천구백 원. 아, 이거 찍는 거야? 어. 어, 저 빨리 왜 자꾸 왜 연기해, 연기. 아니, 그냥 연출 조작해. 나? 어. 왜? 몰라. 아니야. 뭐가? 아까 조작해달라고 해도 안 해줬다고. 아. 이거 주먹 치는 거 보여주자. 가서 갑니다. 주먹을 이렇게. 아, 무서워. <laughs> 잘 가. 바이바이.
내년 상황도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혁진입니다.
십구 세기 영국의 식민지 호주. 극악무도한 영국군 장교에게 남편과 아기를 모두 잃은 여성이 복수에 나섭니다. 피 맺힌 한이 서린 여성의 내면과 공포를 쫓고 쫓기는 스릴러 형식으로 담았습니다. 폭력의 희생자이자 인종차별주의자였던 여성이 흑인 토착민의 아픔에 공감하고 두 희생자가 연대하는 과정을.
걸어오다 머리가 다 젖어버렸어.
과거 예약 장부에 비해
쉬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 이대 주인장을 돕고 있다는 아들. 처음엔 아들이 고생할까봐 반대했지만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버팀목이 되어준다는데요.
무조건 무조건 타야 되겠다, 그지?
이 주 동안 전국 교정시설에서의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해 수용
한 시 오차도 없이 백일 점 칠. 아, 찍고 있는데 왜 말해.
어몽어스 아니야? 다시 해봐. <laughs> 왜 저래 진짜.
뱅글뱅글 돌아줘. 왜 그래?
어머 돌아.
아, 진짜 힘들어.
그 다음에 복부 힘 주시고 좋습니다. 버텼다가 여기 가슴과 겨드랑이 살에 자극 오시죠? 네, 정말 많이 와요. 올렸다가 좋아요. 네, 네 번째 운동 swimming 포즈인데 이거 정말 저희가 강력 추천하는 상체 갑니다. 이게 수영하는 동작인데 이걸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동작 하나, 둘, 셋. 아, 팔뚝살이 불났어요. 위로 쭉 상체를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후 이렇게 팔뚝.